네, 반갑습니다. 기사회생입니다. 엑셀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 번호 872회 번호 추출 8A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업데이트는 다 끝났고, 여기 각 파일에 이렇게 1분할에서부터 5분할까지의 이 데이터 값이 이렇게 다 기록이 되어 있죠. 이 자체가 패턴인 거예요. 이 데이터 값 자체가. 그래서 각 패턴에, 각 번호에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이런 데이터 값이 나왔을 때, 이게 당첨 번호로 나왔었냐 안 나왔었냐 이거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당연히 과거의 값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앞에 이렇게 기록을 남겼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면은 다 기록이 남겨져 있습니다. 한 줄씩 한 줄씩 이렇게 기록이 다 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값들하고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제가 공차를 여기 설정을 했죠. 공차를 각 분할끼리 비교를 하는 겁니다. 1분할은 1분할끼리, 2분할은 2분할끼리, 5분할은 5분할끼리 비교를 해봤을 때 그것이 공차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1이 뜨게 되어 있어요. 그 1이 뜬다고 무조건 그게 무슨 가치가 있다고 볼 수는 없는 것이고, 최소한 1이 4개 뜰 때, 그러니까 5개 중에 4개니까 최소한 80%는 일치하는 거죠. 그랬을 때 그 데이터가 좀 가치가 있다. 그렇다고 80% 일치한다고 해서 그 번호가 꼭 과거에 나왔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확인하느냐. 제가 당첨 번호를 이렇게 노란색으로 체크를 했어요. 그래서 1이 4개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으면 그 번호는 당첨 번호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1이 4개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43번. 43번. 그리고 16번. 자, 1이 4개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죠. 16번.
그리고 35번, 그리고 23번, 28번, 예, 13번. 자, 각 파일에서 번호 6개씩만 추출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파일 A의 번호 추출이 끝났습니다. 예, 파일 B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